네, 그 중앙방송 김혜련입니다. 네. CN에서는 아이디가 네, 나이스바디 101이었고요. 그 다음에 네, 레이싱걸이었고요. 제가 말씀드릴 분은요, 지혜곤 씨라는 분입니다. 네. 그분 저 아실 걸로 실제로 아는 지인 사이고요. 지금 윤원희 김이부님이랑 같이 사는 사이라고 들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제가 신해철 씨인지 모르고 만난 상태잖아요. 네. 그 상태였는데 이제 그러니까 죽은지도 몰랐고요. 네, 한 달 전쯤에 제가 어떤 분을 통해서 그분이 신해철 씨라는 것과 그 이제 죽었다는 사실을 제가 들었을 때 제가 지혜건 씨에게 드릴 말씀은요. 지혜건 씨를 제가 실제로 한번 만난 적이 있었어요. 딱 한 번이었고 술을 한 잔 마셨습니다. 근데 저는 지금 술, 담배를 다 끊은 상태예요. 네. 원래, 네. 담배는 원래 하지 않았고요. 네. 술은 아예 못 마셔서, 네. 이제 술을 안 하는 상태고요. 근데 제가 그날 지혜건 씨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는 그때가 신해철 씨 돌아가시기 전이죠. 네, 신해철 씨를 만나고 있었을 때 상태였고요. 술 한 번 마신 적 있었고요. 저는 그 지혜건 씨를요, 이성적으로 <laughs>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술을 마시고 저는 분명히 말을 했죠. 먼저 가라고요. 네. 그게 다였는데 왜 그 뒤로 계속 그분은 생각하시는 게 자기를 좋아한다고 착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신해철 씨가 2014년에 돌아가셨더라고요. 네. 그 뒤로 신해철 씨 흉내를 내면서 저에게 접근하셨어요. 저는 그러니까 앙톡, 앙스, 질톡이랑 질톡 S 모든 걸 다 이용하시는데 다 신해철 씨 흉내를 내면서 저에게 다가오셨던 거예요. 저는 그 부분을 더욱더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. 진짜로. 왜 사람을 속입니까? 정말 정말 그 분이 윤원희 김이부 씨인지 아니면 지혜권 씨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사랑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 흉내내면서 저에게 접근하고 악플 올리고 욕했던 사실이 전 진짜 용서가 안 됩니다. 그 두 분이요. 네. 그리고 지혜건 씨 그 마사지 자격증 있으세요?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아로마 테라피를 뭐 건전하신다고 하시는데요. 아로마 테라피 하시려면 마사지 자격증, 아로마 테라피 자격증이 있습니다. 그거 있으신가요? 전 있어요. 그리고 컴퓨터 운영자 하실 것 같으면 컴퓨터 자격증 있으신가요? 전 있습니다. 네. 거기다가 왜 마왕 흉내를 내시면서 누군가 사랑했던 사람의 흉내를 내시면서 왜 저에게 접근하셨어요? 근데 전 그 부분도 용서가 더욱더 안 되고요. 그런 분이 만남 사이트 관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용서가 안 되는 부분 같아요. 왜냐면은 앙톡 앙스 같은 부분은 해철이 오빠가 만든 곳입니다. 네. 거기서 그쪽 분이 군림하신다는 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. 자격이 없지 않으신가요?